수능특강 영어독해연습 테스트 투 십삼 번 가리키는 대상 문제 우리 따라가 봅시다. 자, 가리키는 대상 문제는 보통 이제 어법 아니면 또 다른 대상 문제로 나오는데 이글 같은 경우는 또다시 대상 문제로 나오기가 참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일단 두 사람이 나와. 누가 나오지? 짐. 바로 형인 짐과 그의 동생 제이콥이 나온다. 자, 형은 선생님이 분홍색, 그 다음에 제이콥은 연두색으로 녹색으로 표시했다. 자, 해석을 쭉 할 때 그 누구를 언급하는지 항상 생각하면서 정리를 잘 하도록 합시다. 자, 짐은 믿습니다. 뭐라고 믿니? He has been a very good and caring brother. 그가 매우 좋은 그리고 잘 보살피는, 이 얘기는 잘 배려하는 형이었다라고 믿습니다. 누구에게? 바로 제이콥에게. 당연히 그는 짐이겠지. Throughout their growing up, 그들이 성장하는 동안 내내 짐, 누구로서? 바로 형으로서의 짐은 has looked out for, 돌봐왔습니다. 제이콥을. 그리고 믿습니다. He has been there. 그가 항상 그곳에 있어 왔다고. 누구를 위해? 바로 그의 동생을 위해. 뭐 할 때마다? Each and every time, 이거 부사절이지. 그가 요청받을 때마다, 돕도록 요청받을 때마다. 자, 우리 한번 다시 정리하자. 그, 그가 있어 왔다. 누구를 위해? 그의 동생인데, 동생은 사실 제이콥이지만 그 애가 만일 밑줄이 그었으면 얘는 짐이 돼야 되겠지. 그리고 이게 그리고 뭐 할 때마다 그가 도움을 주도록 요청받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바로 짐이야, 짐. 요 부분 조심해야 돼. 요 부분. 요거 짐. 이거 짐이다. 자, 그러면서 지금 짐은 요청합니다. 뭐? 오형식이지. 제이콥이 그에게 너 천 달러 빌려줄 것을, 바로 급여 날까지 빌려줄 것을 요청합니다. 자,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짐이 그의 mortgage, 바로 대출을 갚도록 하기 위해서 on time, 제때 뭐를 따라서 바로 주요한, 그러니까 상당한 어떤 기대치 못한 차의 비용을 뒤따라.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 하면 어, 좀 예기치 못하게 상당한 돈의 차량 비용이 든 이후에, 자, 뭐다? 왜 거기에 이제 돈이 들다 보니까 대출금을 제때 갚을 수 없잖아. 그래서 대출금을 갚도록 하기 위해서 천 달러를 빌려달라고 요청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제이콥 그에게 빌려달라 할 때 당연히 이거는 짐이었지. 그리고 뭐 짐이 그의 대출금이니까 여기도 짐이지. 자, 그랬더니 제이콥은 말합니다. He wishes, 그가 바란다고. 뭐 하기를? 그가 도울 수 있기를. 그러니까 바로 그 제이콥이 자신이 도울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어. 하지만 그와 그의 와이프, 바로 제이콥과 제이콥의 와이프 제인은 have decided, 결정했습니다. 그들이 돈을 빌려주지 않을 거라고. 친구 또는 친척에게 뭐로써? 어떤 방침의 문제로서. 그러니까 자기들이 삶에 있어서의 방침을 정한 거야. 가까운 사람한테 돈 빌려주지 않는다 이렇게.
자, 그래서 Jacob is apologetic. 좀 미안해합니다, 제이콥은. 하지만 firm, 확고합니다. 자, 뭐에 대해서 확고하지? He cannot help. 그가 도울 수 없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여기서 그는 당연히 제이콥이잖아. 그러니까 이 십삼 번의 답은 일단 삼 번이지. 자, 짐은 immediately, 즉각적으로 어떤 좌절감을 느낍니다. 바로 제이콥의 말에. 그리고 화를 느끼고 혼돈스러워합니다. 자, 뭐에? 바로 제이콥이 could let him down. 그를 실망시킬 수 있다라는 사실에. 그가 정말로 그렇게 많은 것들을 해왔을 때에도 누구를 위해서? 바로 그를 위해서. 자, 요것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요, 요 파트. 그가 정말로 해왔다. 이거는 바로 짐이잖아. 누구를 위해서 해왔지? 바로 동생 제이콥을 위해서. 그렇게 많은 일을 지금까지 해왔을 이런 순간조차도 바로 제이콥이 그 짐을 실망시킬 수 있다는 것에 혼란스러운 거야. 아니, 감히 저 자식이 이러면서. 그리고 as he hangs up the phone, 그가 전화를 끊었을 때 당연히 이건 짐이다. 짐은 feels almost out of breath, 거의 숨이 가쁜 것처럼 느껴졌고 그의 심장은 뛰고 있었고 그리고 그는 suffused, 가득 찼습니다. 뭐로? 어떤 실망감 그리고 강렬한 분노로. 누구에 대한? 바로 그의 동생에 대한 이걸로 가득 찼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전형적으로 가리키는 대상 문제로 나오는 문제고 또 다시 나오더라도 낼 만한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거기에 좀 신경을 쓰면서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십삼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